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탈베이블레이드2 빅뱅 블레이터즈 드라스틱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이 만화로도 있죠. 어? 잘못 눌렀다. 제가 연습을 할 때 여기까지 왔었어요. 이거 엄청 빨리 눌러야 돼. 오, 3. 3이 최대고 별 3이 최대입니다. 까지 거 죽여주겠다, 페가수스! 어? 이거 이렇게 스타디움을 넘어가면은 바로 제가 이기게 되죠. 그리고 방금 전에 저기 HP 보여주셨죠? 그 HP가 달면도 제가 이기거나 지는 겁니다. 저도 스타디움 아웃이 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아기토가 각성을 하죠. 공룡으로. 다이노 아기토로. 역시 다이노. 그냥 공룡. 맞나? 엄청 빨리 눌러주지, 엄청 빨리 눌러주지, 제발. 아, 실패다. 하지만 내가 이길 수 있다! 간다! 페가수스! 나는 페가수스로 갓! 필살기! 뿅! 허리케인 블래스트! 원래 스킬이 있었는데 다른 걸로 제가 바꿨어요. 으, 평, 평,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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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약하군. 붕, 중, 째. 죽이겠다. 뭐야? 아, 필살기에 걸렸군. 아, 데미지가 너무 세. 나도 필살기다! 이건 스킵할게요. 크크크하하. 결국 다이노 아기토도 나한테 지게 되었다. 역시 나의 실력. 흑규 흑규. 빨리 넘어가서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응, 앙, 응, 앙, 응, 응, 응. 내가 인간 따위에 진 건가? 으, 괜찮아? 괜찮아? 강타 목소리? <laughs> 강타 목소리 내기 너무 힘들어요. 서바이벌. 나는 견우로 승부를 하겠다. 베이는 아니 베이는 이 베이 간다! 배틀이다! 널 이겨버리겠어. 꽃게탕아. 이거는 X가 없어요. 있지만 이렇게 X를 쓰려면은 좀 마나가 필요해요. 한마디로 이걸로 크리트 너무 센 거 아닌가? 크래킹이구나. 간다. 엑스버너. 어? 난 할 수 있어. 역시 견우는 너무 약해. 역시 주인공은 맨날 이기는 법. 견우는 주인공이 아니잖아. 할 수 없다. 주인공으로 승부한다. 근데 렉이 걸렸다. 아니군. 헛. 주인공의 페이로 하고, 페이? 팽이, 팽이. 페이래. 페이, 각성하다! 스피드 마스터 간다. 이크죠? 역시 주인공은 언제나 이기는 법. 훈 약하다. 끝내겠다. 잘 가라! 세비지 노이즈! 펑! 약하군. 어? 너는 백두산? 태사자는 어딨냐? 대웅이잖아. 백두산 아니었어? 하지만 스타디움 아웃을 시켜주지. 아, 스타디움 아웃! 응, 실패. 응, 실패.
제시카다. 난 강타. 여자든 남자든 내 팽이로 더 쓰러뜨려 주지. 아, 진짜. 이게 무슨 일이? 어? 내가 이렇게 당하다니. 제시카 세졌군. 간다. 숑, 슝, 차, 슝, 뿅, 뿅, 필살기! 여기서 지면은 이렇게 이 게임을 접게 되는 겁니다. 접는 건 아니고 이 게임에서 지면은 종료. 녹화 종료. 하지만 다른 게 있다. 다운을 받아야 되지만 생각해 놓은 게 있지. 간다! 강타! 너무 약한 거 아니냐? 루미너스? 루미에르? 마짐. 너무 약하다! 더 세지고 와라. 다음에 또 승부하자! 이름이 독고충이네, 독고충. 독고충. 이거 어렵겠군. 독. 죽이겠어, 이 그저! 날 이길 자는 아무도 없다. 다이, 베이, 베이, 베이. 메탈 베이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베이. 뭔지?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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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팽이도 아니고 베이는 바로 끝내겠대! 역시 위력을 키우니까 세졌군. 죽이겠다. 슝! 다음에 또 승부하자! 아니! 하지만 뭐야? 갑자기 피 1% 남으니까 어? 어? 이렇게 지게 되었군. 할 수 없다. 더 찍으려 했건만. 끝이다.